이런 일의 간증 스토리를 시작합니다. 저는 올해 쉰세 살 도배사로 일한 지 팔 년째입니다. 십 년 전 남편의 술과 폭력, 거짓된 삶 속에서 매일이 지옥 같았습니다. 그래도 끝까지 가정을 지키고 싶었어요. 그런데 친정엄마의 눈물 어린 한마디가 제 마음을 무너뜨렸습니다. 이젠 내가 살아야지, 얘야. 그날 이후 저는 하나님께 무릎을 꿇었습니다. 그리고 결심했습니다. 주님, 제 인생을 다시 붙잡아 주세요. 이혼 후 아무 기술도 없던 제가 시작한 일이 바로 도배였어요. 벽지 하나를 붙이며 매일 기도했습니다. 주님, 제 삶에 이 무너진 벽도 새롭게 붙여주세요. 하루하루가 눈물과 땀의 연속이었지만 하나님은 저를 회복시키셨습니다. 사람들은 제 손을 보고 말합니다. 언니, 손이 참 따뜻하네요. 그건 아마 제 손에 하나님의 위로가 담겨 있기 때문일 거예요. 이제 제 딸도 우울함을 벗어나 믿음으로 사춘기를 이겨내고 지금은 장학금을 받으며 대학 졸업을 앞두고 있습니다. 저는 오늘도 벽지를 붙이며 속삭입니다. 주님, 제 인생의 벽도 당신의 손으로 아름답게 도배해 주세요. 구독과 공유를 통해 복음이 전해지길 원하며 아래의 간증 스토리 오십일을 누르거나 구독을 누르시고 전체 영상을 확인하시면 모두 들으실 수 있습니다.